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에서 16절의 말씀, 우리 함께 새해 주신 말씀을 합독하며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말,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우리가 어디 그대로 행할 것이라.
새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2025년 한 해를 마무리하며 새해를 맞는 이 시간 겸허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귀한 자리 부족한 종을 세우셨사오니 성령께서 임하셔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행여나 사람의 말은 가리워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만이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저녁에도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안의 성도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 수고 참 많이 하셨습니다. 항상 연말이 되면 다사다난했던 한 해라고 말하지만 아마 여러분의 입장에서는 훨씬 더 여러 가지 굴곡진 일들이 많았고 또는 가슴 아픈 일, 상처되는 일이 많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오셨으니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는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시작하는 교차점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송구영신 예배라고 합니다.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는, 묵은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맞는 시간, 송구영신 예배라고 말합니다. 캐런 캥스턴이라고 하는 분이 아무것도 못 버리는 사람이라고 하는 책에서 잡동사니란 정체된 에너지다. 이것을 비워야 새로운 에너지가 흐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잡동사니는 우리 마음의 창고에 쌓아놓은 잡동사니들.
이것을 정리해야 새로운 은혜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급하게 내 눈에 보이는 그런 눈에 보이는 것들만 청소하려고 들지만 우리가 보이지 않는 내 마음의 창고, 여기에 있는 묵은 것들을 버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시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아직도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섭섭한 마음이나 누구에 대한 미움이나 실패의 기억이나 어떤 교만이나 이 모든 것들, 이 마음의 쓰레기가 가득 차 있다면 아무리 시간적으로 물리적으로 새해를 맞는다 할지라도, 아무리 새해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를 부어주려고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마음속에는 이것을 비워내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무런 은혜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채워줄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분들은 10년 전에 섭섭한 일, 그걸 여태 기억하고 아직도 그것을 비워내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비워내지 못하면 아무런 새로운 은혜를 누리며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언제적 일인데 어제 일처럼 생생히 기억하고 그걸 간직하고 묵상하고 있어요. 에? 그걸 묵상하고 있다니까요. 하나님 말씀 묵상하라고 그랬더니 우리 시어머니 10년 전에 나한테 했던 거, 우리 남편 나 쳐대낼 때 나 서운하게 했던 거, 그 귤 좀 사오라고 그랬더니 안 사와가지고, 그 언제적 일인데 그 애 장가 갔는데 여태까지 기억하고 앉았냐 말이야. 우리 집 얘기 아니에요. 언제적 일 그걸 담아가지고 어떻게 새로운 은혜를 누리며 살겠다고 하느냐는 겁니다. 묵은 감정, 여러분 냉장고에 상한 음식을 넣어 놓으면 그것만 상하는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음식도 같이 상해요. 내 이 묵은 상처와 내 이건 상한 것들을 들여두면 내 자신이, 내 영혼이 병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그 묵은 감정을 가지고 있으면 감정의 대상이 병드는 게 아니라 내가 병든단 말이죠. 내 영혼이 병들어요. 오늘 본문은 감옥에 있던 노사도 사도 바울이 자신의 인생을 정리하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산전수전 다 겪은 믿음의 노장, 인생의 경주를 다 마치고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이며 목숨을 걸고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2025년을 보내고 2026년 새로운 해를 맞이하면서 나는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생명처럼 붙들고 있어야 할까? 무엇을 생명처럼 붙들고 새해를 맞이해야 할까? 오늘 본문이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뒤에 있는 것을 버리라고 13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그랬어요. 이 잊어버린다는 말은 기억을 잊어버린다는 말이 아니라 이 과거의 상처가, 내 과거의 이 모든 그런 미운 마음들이, 괴롭게 했던 것들이 나를 앞으로 나아가는 미래를 전진하는 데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한 발자국도 못 나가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묵은 것을 정리하지 않으면 새해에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크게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여러분, 우리가 너희의 지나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이사야 43장 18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는데, 특별히 우리가 2025년 맨 먼저 버려야 할 것은 지나간 일들에 대한 실패와 자책, 죄책감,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을 다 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2025년 얼마나 우리는 수없이 넘어졌습니까? 얼마나 수없이 좌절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실수와 얼마나 많은 하지 말아야 될 말과 얼마나 많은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을 많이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데 이 부끄러움을 계속 붙들고 있는 것은 겸손이 아니라 불신앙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 운전하고 갈 때 백밀러를 1분 이상 보는 분 계세요? 백밀러. 좀 전에 전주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백밀러 잠깐만 보지요. 잠깐만.
과거에 지나간 일은 잠깐 보는 거예요. 앞만 보고 가야죠. 앞만 보고. 백미러를 오래 묵상하는 사람이 없듯이 지나간 과거의 이 모든 것들, 실패와 마음의 상처와 이런 죄책감은 잠깐의 참고가 될 수 있을 뿐 내 앞을 가는 교과서가 되면 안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2025년 지나간 한 해의 상처와 마음의 부담과 그런 죄책감이 2026년을 맞이하는 데 있어서 그것을 지배하지 않도록, 방해하지 않도록 지나간 묵은 감정들을 다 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은 했는데 나가면서 또 날릴 거지. 나가면서 아멘만 하지 말고 정말로 탈탈 털어내라는 거예요. 탈탈. 아멘은 두 사람만 한 것 같아요. 가지고 가봤자 여러분만 손해지 내 손해 아니라고요. 여러분 그 감정 가지고 가봤자. 두 번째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지나간 시간에 내 성공과 지나간 시간에 나의 자랑거리들 다 잊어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실패보다 더 나의 미래를 방해하는 것은 왕년엔 말이야 이거예요. 내가 옛날에는 말이야 이거예요. 이것이 나를 앞으로 가는데 큰 방해거리가 됩니다. 사도 바울은 당시 시대의 지성인이었고 흠없는 율법주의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지나간 세월을 7절 말씀에 보면 해로 여긴다, 배설물로 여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그냥 고상하게 배설물이라고 했지만 똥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지나간 세월에 잘한 것이 있겠죠. 보람된 것도 있겠죠. 자랑하고 싶은 것도 있겠죠. 성공한 것도 있겠죠. 똥이다. 그거 자랑했다가는 그거 똥이다. 이게 배설물로 여긴다는 거예요. 바울 같은 사람도 지나간 그의 훌륭한 것들을, 자기의 가문과 학벌과 그 모든 위대한 업적을 똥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취해 됐던 것들을, 내가 자랑하고 싶었던 것들을 미련 없이 그것은 내 것이 아니었음을 기억하는 그것이 바로 버리는 거예요. 내가 다 했고 내가 뭘 했고 이거 다 버리라는 겁니다.
시대의 지성인이었던 제가 참 존경하는 그분의 책을 오래 읽으면서 저에게 논리적인 사고의 기초를 주었던 이어령 장관, 이분에 대한 이야기는 여러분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이분이 암으로 투병하면서 병상에서 죽어가면서 지나간 인생의 화려한 것들을 되돌아보면서 조선일보사 김지수 기자와 함께 그 서로 대담을 나눈 것이 책으로 엮여졌는데 그것이 바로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은 다 남에게 빌려온 거다. 내 집도 내 자녀도 내 책도 내 지성도 분명히 내 것인 줄 알았는데 다 기프트였다. 내가 벌어서 내 돈으로 산 것이 아니냐고? 아니다. 그 돈을 벌 수 있는 재능도 어디에선가 왔고 그 재능을 펼칠 수 있는 그 시간, 시대도 환경도 내가 만든 것이 아니다. 우주라는 고아원에 떨어진 나를 저 수많은 별과 공기와 바람과 사람들이 먹여 살렸다. 나는 땡전 한 푼 안 내고 생명이라는 럭셔리한 선물을 받았다. 그러니 나는 럭셔리한 빚쟁이이다. 남은 시간은 이 빚을 갚는 데 쓰고 싶다. My life는 기프트였다. 내 것이 하나도 없었다. 잠시 맡아 관리하다가 돌려주는 것뿐이었다. 여러분, 이분이 쓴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책도 있잖아요. 마지막은 그가 예수를 믿고 서울 온누리교회 신앙생활하다가 하늘나라 가셨는데, 이분의 말 속에는 한마디도 하나님이란 말이 없지만 내 지나온 세월은 모든 것이 은혜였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었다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성, 명성, 위대한 화려한 업적들, 그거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것, 선물이었다 하는 그런 의식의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귀한 고백입니까? 2025년 내가 누린 건강, 재물, 가정, 성공, 이 모든 것이 내 것인 줄 알았는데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잠시 빌려온 기프트, 선물이었다는 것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말하는 바울 사도와 똑같은 고백을 이어령 씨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것이 아니기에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고 혹시 그것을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좌절할 필요가 없는 것은 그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며 나는 다만 청지기일 따름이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노래가 있다 그랬잖아요. 내 인생은 나의 것, 그러고 부른 가수가 있어요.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로부터 잠시 빌려온 거고 나는 그것에 대한 청지기일 따름입니다. 내가 내 자랑, 내가 해냈다는 내 자랑을 버릴 때, 내가 빈손일 때 비로소 내 이 빈손에 하나님께서 2026년을 새로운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꼭 붙들고 가야 할 건 무엇일까? 우리는 버림으로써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빈 마음 속에 채워 넣어야 될, 붙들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14절 말씀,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랬어요. 우리가 붙들어야 할 건 푯대인데 그 푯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도 바울의 푯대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였어요. 여러분, 이 해를 마무리 지으면서 2026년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안개 속이며 캄캄한 어두움이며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것이지만 우리가 붙들고 가야 할 것, 아무것도 안 보여도 우리가 붙들고 가야 할 것, 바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스탠리 존슨이라는 분이 목사님이 신학자이자 목사님이신데 이분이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어요. 그리고는 자기의 미래가 불투명한 상황 속에서 그가 이런 유명한 말을 남기고 그의 말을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나 오프라 윈프리라는 이런 분들이 재활용했지만 이분이 원조에 이분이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저는 제 자신의 미래를 전혀 모릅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누군가가 나의 미래를 꼭 붙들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누군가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2026년 우리에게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몰라요. 5분 앞도 몰라요. 그러나 분명한 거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붙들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불변이에요. 아무도 빼앗을 수 없어요. 우리 성안교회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지만 분명한 건 하나님이 우리 성안교회를 붙들고 계십니다. 이것만 분명한 거예요. 우리가 이걸 믿고 가는 거지 뭘 믿고 갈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직 내 시선을 나의 푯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예수를 꼭 붙들고 26년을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한 가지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바로 부르심입니다. 소명이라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잘 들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은, 예수 믿게 하신 것은 우리를 단순히 천국에 가도록 부르신 것만이 아닙니다.
당연히 우리의 목적은 믿음으로 천국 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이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이 땅에 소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두 가지라는 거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예수 믿게 하는 것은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함이며 그리고 이 땅에 사명을 이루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중국 내지 선교사였던 허드슨 테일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의지하기에 충분한 연약한 자를 쓰신다 그랬어요. 번역이기 때문에 좀 꼬였지만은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자기를 의지하는 연약한 사람을 쓰지 자기를 의지하지 않는, 내 인생은 나의 것, 내 주먹을 믿어라, 내 지식을 믿어라, 내 상식을 믿어라, 이런 사람은 안 쓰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나는 능력이 부족해도, 나는 지식이 짧고 믿음이 부족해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은 나에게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 부르셨음을 잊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새해에는 그래서 밥을 먹든 사업을 하든 직장을 다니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사명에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명감이 있는 사람은 어떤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여자는 약해도 엄마는 강한 줄 아십니까? 아이에 대한 사명이 있기 때문이에요. 엄마는 그래서 애 때문에 죽을 수도 없어요. 그러므로 사명을 가진 사람은 죽지도 않아요. 사명 가진 사람은 영원히 산단 말이냐? 그 말이 아니라 내가 죽는다는 건 사명이 끝났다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다는 건 사명이 있다는 거지요. 나는 아무것도 못하는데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여전히 그에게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선교하고 뭐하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 내에서 기도의 사명, 믿음의 사명, 여러분 각 처지에서의 사명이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 사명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사명이 끝나는 순간 나는 죽는 순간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갈라디아 6장 9절 말씀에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고 말씀하신 대로 오직 여러분 사명을 붙들고 사명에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의 사명이든 찬양의 사명이든 헌신의 사명이든 선교의 사명이든 아니면 사랑의 사명이든 성안교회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2026년 여러분의 사명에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결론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2026년 새해가 밝아옵니다. 버리십시다. 과거의 상처, 묵은 감정들, 서운했던 것들 버리십시다. 또한 내가 다 이루었다고 하는 그 자기 자랑 교만도 쓰레기통에 버려버리십시다.
그리고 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혜였고, 그동안 내가 2025년 누렸던 것은 하나님의 럭셔리한 선물이었으니 나는 행복한 빚쟁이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킬 것은 지키십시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푯대를 붙들고 여러분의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시키고 여러분 하나님의 사명에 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비워야 채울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는 여러분들이 새해를 맞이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모든 묵은 것들은 다, 교만과 상처는 다 비워버리는 빈 마음으로 비워버리고 여러분 안에는 새로운 새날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가는 새해를 맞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는 저희들, 내 안에 묵은 감정도 내 안에 자기 자랑도 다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 버린 마음에 새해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우시되 오직 새해에는 푯대를 향하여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새해에는 내게 주신 사명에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